대구경북연구원이 대구 경북 행정통합에 대한 시도민 여론조사를 실시한 결과 찬성이 반대보다 2배 이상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원은 지난 10일과 11일 여론조사 기관인 리서치코리아에 의뢰해 대구와 경북에 거주하는 성인 남녀 2,000명을 대상으로 대구 경북 행정통합에 대한 의견을 물었습니다. 12일 연구원에 따르면 행정통합에 대한 찬반 의견을 조사한 결과 찬성이 51.3%, 반대 22.4%로 긍정적인 의견이 부정적인 의견의 2배 이상 높게 나타났습니다. 대구시의 경우 찬성이 46.9%, 반대가 25.3%, 잘 모르겠다는 응답이 27.8%였으며 경북도의 경우 찬성이 55.7%, 반대가 19.5%, 잘 모르겠다는 응답이 24.7%로 조사됐습니다. 경북도는 구미, 김천 등 서부권의 찬성률이 58.3%로 가장 높게 나타난 반면 경산, 영천, 청도, 군위 등 남부권은 52.5%로 상대적으로 낮았습니다. 특히 경북도 북부권은 찬성이 55.5%, 반대가 18.6%로 나타나 대구 경북 행정통합에 대한 긍정적인 의견이 거의 3배 가까이 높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번 조사는 대구 거주 성인 남녀 1,000명과 경북도 1,000명 등 2,000명을 대상으로 구조화된 설문지를 이용한 자동 응답전화 방식을 적용했습니다. 세명일보TV 최도연이었습니다.